안녕하세요, 장호준입니다. 네, 컴프레서의 기본적인 작동 원리를 좀 설명해 드릴게요. 네. 뭐 소리로만 잘 이해하시면 됩니다. 모든 컴프레서는 들어온 소리를 정해놓은 조건에 맞을 경우 볼륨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줄여준다고 해서 그걸 이렇게 막 사람의 손으로 줄이는 것이 아닌 거고, 그 정해놓은 비율에 의해서 그 해당 레벨을 출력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3대1로 해놨을 경우에 threshold를 3dB 넘어가면은 2dB 내려진 그 소리를 출력한다라는 얘기예요. 그게 이제 그 선형처럼 이렇게 연결이 되니까 레벨을 줄여주고 키워주고 하는 그런 것처럼 보이는 것이고, 뭐 실제 그렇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정확한 거는 그 조건이라는 게 있다라는 거죠. Threshold라고 이제 그 신호의 기준이 되는 조건, 컴프레서가 작동을 하는, 그러니까 컴프레서가 작동을 한다라는 거는 즉 이제 볼륨을 줄인다라는 얘기고, 그 볼륨을 줄인다라는 얘기는 언제 볼륨을 줄이냐면은 들어온 신호가 정해놓은 threshold를 넘어갈 크기일 때 줄여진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threshold를 마이너스 11 dBFS로 해놨다라면은, 그러면 입력된 신호가 마이너스 12 dBFS일 경우에는 컴프레서를 연결해서 바이패스를 풀러도, 그래서 걸리게끔 해놔도 실제 볼륨 변화가 없이 그대로 출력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12 dBFS로 들어온 신호는 그냥 마이너스 12 dBFS로 출력이 되는 거고, 그게 마이너스 11 dBFS를 넘어가는 순간 이제 마이너스니까 0 dBFS 이렇게 쭉 내려가는 거니까 0, 그러니까 마이너스 11 dBFS를 넘어갈 때부터 컴프레서 내부에 있는 볼륨 조정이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볼륨을 내리는 기능만 합니다. 볼륨을 키우지는 않고 내리는 기능만 하고, 이제 키우는 건 뒤에 이제 make-up gain이라고 해서 그 만들어진 소리에 대한 출력을 한 번 더 증폭할 수 있는 그 부분이 따로 있는 겁니다. 그래서 threshold를 안 넘었을 때, 그러니까 threshold를 안 넘었을 때는 들어온 소리가 그대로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threshold를 넘을 때 이제 볼륨을 내리기 시작을 하는데, 그 볼륨을 내리기 시작하는 것이 정해놓은 비율에 의해서 내린다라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3대 1로 정했다면은, 그러면 이제 3dB 커진, 그러니까 마이너스 11 dBFS에서 3dB를 더한, 그래서 그게 마이너스 8 dBFS의 시그널이 들어왔다면은, 그 시그널이 들어왔을 때 그 컴프레서에서 작동을 해서 나가는 출력은 마이너스 10 dBFS가 출력이 된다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10 dBFS가 출력이 되는 그 시점은 threshold를 통과한 그 시점에서 출력의 볼륨을 2dB 줄여놓은 출력이 됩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11dB를 넘은 출력이 그게 마이너스 10dB인 1dB 키워진 출력. 그러니까 실제로는 소리는 마이너스 8dB까지 커졌지만 내부에 있는 볼륨 조정은 threshold 위치에서 마이너스 11dBFS라는 그 지점에서 2dB를 내려서 그 내려놓은 그 내리는 기능을 컴프레서가 한다라는 얘기예요. 그걸 얼마나 빨리 내리냐를 attack time이 하는 거고, 다시 얼마나 빨리 복구를 하느냐가 release time이 하는 거고, 이 아주 간단한 작동에 의해서 컴프레서는 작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threshold를 넘어가는 그 시점에 들어온 신호에서 threshold 이하의 그 소리는 건드리지 않고 threshold 위에만 건드린다. 그 부분만 압축을 한다든지 그 부분만 소리를 내린다라는 것은 벌어질 수가 없는 기능인 거고요. 무조건 그 내리는 시점에서 볼륨을 내릴 뿐이에요. 그러니까 그 내리는 시점에 들리는 사운드가 그 threshold를 넘는 kick drum이 있고 threshold를 넘지 않는 뭐 기타 소리가 있고 threshold를 넘지 않는 다른 하이햇 소리가 있다면은 어쨌건 레벨을 다 내립니다. 예. 전부 다 내려가는 거예요. 그 안에 하이햇 소리도 2dB가 내려가는 거고 snare도 2dB 내려가는 거고 kick drum도 2dB가 내려가는 거예요. 그 threshold를 kick drum 소리만 넘었다고 해서 그것만 줄어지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복잡한 기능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그게 기본적인 컴프레서의 아주 정확한 뭐 설명일 거예요. 예. 그리고 정확하게 그렇게밖에 작동을 안 하게끔 알고리즘이나 어떤 회로가 만들어지는 거고, 그 안에서 그 threshold를 넘는 소리와 안 넘는 소리를 분리해서, 그래서 threshold를 넘은 소리만 그리고 이제 음악을 들을 때 kick, snare, 베이스, 기타가 동시에 땅 하고 연주를 했다면은, 그래서 kick drum 소리가 제일 크고 베이스가 그보다는 좀 적고, 만약에 뭐 기타 소리가 작고 하이햇도 작은, 그래서 threshold를 넘는 소리가 실제로는 kick drum만 있다고 했을 경우에 kick drum 소리만 줄어지지 않는다는 얘기지. 예. 그 당연한 건데 그거를 이렇게 구체적으로 아직 생각을 안 해보시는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실질적으로 출력 결과에 대한 사운드를 들었을 경우에 그걸 분석하는 데 의해서 그 오류가 많이 생긴다라는 얘기예요. 달라집니다, 그게. 그러니까 단순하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이론적으로도 컴프레서는 threshold를 넘는 소리가 있을 때 정해진 비율만큼 들어온 소리를 내려서 출력하는 거예요. 그 내려진 그 시점에서 그 threshold를 넘어간 그 소리 안에 어떤 내용이 있건 간에 threshold 이하는 안 건드리고 threshold 위만 건드린다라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그 그림을 컴프레서의 작동 원리 가운데 신호가 threshold 레벨로 정해놓은 크기 이하일 경우에는 안 건드려서 그대로 출력을 한다. 이렇게 설명하면 정확하게 맞는 겁니다. 그게. 근데 일단 작동을 해서 소리가 내려가는 시점에서는 threshold 위아래건 상관없이 다 내려간다는 얘기죠. 정확하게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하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예, 그렇죠? 많이 주위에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 컴프레서의 작동 원리를 의외로 많이들 몰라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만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 예. 그리고 컴프레서는 엄청나게 엄청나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장비입니다. 물론 엄청나게 엉뚱한 결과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예, 좋은 소리 다 망가뜨릴 수도 있는 거고, 예, 뭐 답답하게만 그냥 컴프레서 빼라고 연주자들이나 싱어들이 말할 수 있는 거고, 그건 컴프레서가 잘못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사용을 잘못해서 그런 거죠. 감사합니다. 장원준입니다. 바이.